팔 번 문제 보겠습니다. 두 함수 에프엑스와 지엑스에 대해서 <clears throat> 자, F랑 G랑 합성함수, 그래. 자, G dot F가 항상 같다라는 것을 성립하도록 하는 상수 K의 값을 구하시오. 자, F dot G는 G 함수식을 X 함수, 에프엑스식에 넣는 거죠. 그러면 <clears throat> 자, 얘는 식이 마이너스 이엑스 플러스 K 플러스 이가 되고요. 자, G dot F는 거꾸로입니다. 그죠? 요 식을 여기 X자리에 넣어주셔야 돼요. 그러면 이 마이너스 X 플러스 이 플러스 K가 됩니다. 자, 이게 같은 식이 된다는 거죠. 마이너스 이엑스 마이너스 K 플러스 이는 마이너스 이엑스 플러스 사 플러스 K가 됩니다. 자, 그러면 <clears throat> 이 부분이 같아져야 됩니다. 마이너스 K 플러스 이는 사 플러스 K. 자, <clears throat> 넘겨주시면 이 케이, 넘겨주시면 마이너스 이, 따라서 K는 마이너스 일이 최종적인 답이 되겠습니다.